본인이 국정원 특작 요원인데 공작금 삼억 원과 스파이 신분증을 지급받지 못했다고 국정원장을 상대로 진정을 제기한 분이 있었어요.
네.
좀 약간 이상한 분인데, 아, 근데 그분 좀 무서웠어요.
음.
눈빛도 그러고 좀 등치가 큰 저도 무섭다고 느끼는.
그거 어떻게 끝냈어요?
사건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네.
그냥 종결시켜야죠, 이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 칭찬 게시판에 이 감독관 일도 못하고 막 개같이 한다고 쓸 수도 있잖아.
그런 것도 많이 당해봤어요.
그죠?
특히 신고사건 파트의 근로감독관은 어느 한쪽의 편을 들 수밖에 없어요.
음,
승 아니면 패만 있잖아요. 무승부가 존재하진 않아요. 반대쪽에서는 억울해하시죠.
기업 편 아니야 이런 오해하신 분들 많잖아요.
예.
기업이 이길 때도 있어요.
많죠. 근로자분들은 근로감독관이 사업주 편만 든다고 하시고요.
그래, 그, 맞아, 맞아.
사업주분들은 근로감독관이 근로자 편만 든다고 하세요.
맞아. 어,
내가 걸리면 백 퍼센트잖아요. 인도 여행을 갔을 때 괜찮았는데? 라고 하게 되면 인도는 안전한 나라고, 내가 인도 여행 갔을 때 내가 강도를 당하면 인도는 정말 세상에서 다시는 가지 못할 이상한 국가가 돼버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길 왜 가냐, 막.